여자 가시면 오늘 프로스펙스의 전통곡 네, 기분 좋은 가격 준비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좋네요, 좋아. 네, 매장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프로스펙스 보이스.
프로스펙스 전통곡 40%예요. 여기입니다, 여기. 네, 안녕하세요. 흥이 너무 좋죠. 자, 오늘 기분 좋은 가격 40% 세일. 와우, 프로스펙스 40, 20이 아니야, 아버지. 40이 아버지, 40으로 이렇게 주세요. 이렇게. 예, 40%. 네, 맞습니다.
40%, 40%.
네, 40% 세일, 20% 아니에요. 요거 아니고 요거. 네, <laughs> 네, 네, 기분 좋은 가격 모시겠습니다. 네, 조심히 가십시오. 네. 자, 40% 세일입니다. 40%. 네.
공장 바라보니 사진이 날뛰니 해동산보람에 떴다 와라졌던 갈대 석양 무르져 갈매기 울고 눈소리가 징그러진데 꾀꼬리는 짝을 지어 양누가면 꾀꼬리 소리로 영호 허둥가 중간에서 정신을 간다 오양을 숫자를 따고 집안 양장이란 넌디 보세 도시고 속없이 뭐더러 도매 집에 와난.